Hello 빅남.
안녕.
오늘 뭐 하러 가나요?
오늘은 부산, 울산, 경남대회 강서체육관 출발합니다.
부울경대회. 경남권 이게 제일 큰 잔치인가요?
제일 큰 대회는 또 영남최강전이라고 또 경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부산, 울산, 경남대회라고 부울경대회.
아, 따로 있어. 일종의 약간 원래회 개념인가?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아, 원래는 아니지.
왜 이래? 개념이 그렇다고. <laughs> 너 비교 몰라, 비교?
대회 안 나가봤나? 원래 대회 개념은 아니죠.
우리 부산은 승급이 없는데 경남권은 다 그 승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들 눈에 불을 켜고 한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아, 진짜?
어제 토요일은 혼복하고 여복을 했나요?
어제는 이제 20대 애들하고 30대 혼복한 걸로 알고 있고,
아, 20대 남복이랑 30대 혼복.
둘째 날은 이제 나머지 20대 빼고 나머지 남복 경기 전 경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사무국장이라서 그 정도 캐치.
이번 대회는 21점 만점이다, 그죠? 뭐요? 내가 어제 들었는데 <laughs> 21점 만점이라고.
21점 만점이라고 한 사람은 이제 예선을 통과 못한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을 하는데, 이제 예선전에 이제 보통 한 두 팀, 세 팀 있겠지.
<laughs>
거기서는 이제 21점으로 하고, 리그 21점 리그를 돌고, 거기서 이제 박스 탈출한 팀이 토너먼트, 예선전에.
리그로 하네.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 토너먼트로 해서 이제 25점 경기를 하지.
처음이 예선전이 리그전이니까 출전비는 뽑고 나오겠네요. 초탈의 개념은 없네요.
보통 이제 전국대회나 이제 큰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오픈대회 할 때는 보통 이제 예선 리그를 하거든. 그래도 토너먼트 안 하고 부산대회처럼. 그러니까 보통 기본적으로 한 두세 게임은 하고 내려온다고 보면 되지.
근데 너 전국대회 때나 이런 때, 아, 진짜?
두 게임 하고 왔죠.
난 니 맨날 초탈하고 온 줄 알았어.
첫 탄을 해도 두 게임은 한다고요.
예. 뭐예요?
지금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서.
까깝스럽네요. <laughs>
순간 금종인 줄 알았네.
가게 가는 길이라 해놓고 가게 반대 길로 <laughs> 들어섰네.
이 날씨가 어떤 날씨인 줄 알아요?
꾸릉꾸릉. 오늘 비 온다는 말이 있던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승하기 좋은 날씨 알아요?
<laughs> 오늘 입이 방정인지 <laughs> 말하는 대로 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남들한테도 다 우승하기 좋은 날씨라서 똑같은 조건이죠.
<laughs> 살짝, 살짝 발 빼는 모습.
<laughs> 다 와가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오늘 좋아요. 느낌 좋아요.
좋은 거 맞아요? <laughs> 상당히 다운돼 보이는데.
제가 기분 제일 좋을 표정이에요, 이게.
빅남씨 AI예요? <laughs> 결국 커피 한 잔도 못 사 마셨네.
바람이 매점 안에 커피 써갖고 커피 한 잔 쏠게.
이어서 만져줄게.
오늘 고생하는데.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
에이, 나 커피 싫어. 아니, 막 위에 얹어진 거 있어? 달달한 거.
갑작스러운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일 무슨 일이 있어 결혼해 줄래요?
초코파이 먹어, 너. 넌 딱 초코파이야. 그래도 단풍이라도 봐서 다행이다.
아니, 가을이네 하기엔 벌써 겨울 된 것 같은데?
내 안에
<laughs>
그래도 이게 단풍 구경이야.
숨쉬는 아름다운 그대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휴가는 항상 체육관 가는 길이네. 와, 근데 길 이쁘다.
믿어요 marry me.
그대와
그대와 함께하는
이게 힐링이지.
함께하는 매일이
매일이 내겐 천국이죠.
쌩까?
나와 결혼해
나와 결혼해줘.
너는 왜 네가 대답을 골라서 해, 항상?
줄래요? 편집 내가 할 거니까.
小心点儿。
小心点。今天
你听懂了吗？
你听懂吗？ <laughs> 张俊。
안녕하세요. 귀여워.
첫 경기를 입어야 되나 결승전 입어야 되나?
어제 애들 초반에 입고 다 떨어져가.
나는 그래 어제 좀 그렇게
점수가 막 놀래갖고.
이거는 스포를 해주고 기분 나쁜 아니 그 정도는 나는 이 말이 딱 생각나더라. 먹기. 근데 그거는 있어야 된다. 김해에서 그 따로 주문한 사람들이 이에서 친절하다고 하더라.
아, 진짜? 초탈은 면하길 바라. <laughs>
항상 최선을 다할 뿐이죠. 최선을 다했는데 상대방 이기면 그 사람은 더 간절하고 더 최선을 다할 뿐.